그 슘페터의 이제 책인데 창조적, 창조적 파괴를 얘기했던 슘페터 많이 봤습니다.
네.
새로운 상품이 도입되고 그럼 새로운 시장, 시장이 넓어지고 그래가지고 그 기업의 기업과 산업의 변화와 혁신이 일어난다. 뭐 혁신을 위해서는 창조적 파괴가 필요하고 그럼 파괴를 할 때 시끄럽겠죠. 표현이 그렇지만 상품이라 있다면 민주당이라는 상품이 이 지역의 지배적 상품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상품을 구매할 것인가 말 것인가만 있어요. 조국혁신당이라는 상품이 들어온다는 게 뭐냐? 민주당이라는 상품과 혁신당의 상품을 비교 검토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야 민주당이라는 상품도 좋아질 수 있죠. 그래서 민주당도 좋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조국혁신당의 등장은 일종의 정치에 있어서 창조적 파괴입니다. 양쪽이 좋아진 거 아닙니까? 견제하는 것은 불가피한데 그 견제를 감수하더라도 창조적 파괴를 일으켜서 새로운 시-, 상품을 소비자에게, 정치 소비자에게 그 선보이고 싶다. 이런 취지라는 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.